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등 다는 방법과 그리고 반불이라고 해서 스위치를 꺼도 불이 계속 들어오거나 희미하게 보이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현상을 차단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보시겠습니다. 일단 등을 사오시면은 이 상태로 올 거고, 요거를 열어 보시면은 안에 등을 지지해주는 지지대가 있습니다. 요 지지대를 풀고 요래 하시면은 요 지지대만 빠지거든요. 요 지지대를 천장에 일단 부착을 하십니다. 그럼 일단 천장에 지지대를 부착해 보겠습니다. 수평을 맞추시고요. 천장에 지지대를 부착하실 때는 드라이버를 있으면은 요걸 이렇게 넣어 보시면은 안에 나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상이라고 하는데 요래 보시면 이쪽에 지금 상이 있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석고고 이 석고를 잡아주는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이 나무에다가 등을 달아야지 요 석고에다가 피스를 박으면은 나중에 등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꼭 전선 안쪽에 대가 있는지 확인하고 요 상에다가 피스를 박으셔야지 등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피스를 다 박으셨으면은 다음은 요 등 몸체를 전선은 요 전선 넣는 구멍에 넣으시고요. 이렇게 고정하신 다음에 나사를 이렇게 잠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잠그시고 요 안에 전선 꼽는 이 브라켓에 여기에다가 전선을 한 선씩 꼽아주시고, 보통 이 전선 꼽는 구멍이 두 개씩 있습니다. 두 개 중에 한 선씩, 두 개가 한 라인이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양쪽 가에 한 선씩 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꼽으시고 불을 한번 켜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불을 껐는데 불이 안 꺼지고 계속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낮에도 그 불빛이 보이는데, 이거는 전기는 N상과 RST라고 다른 상이 있습니다. 그 전기 두 선 중에 한 선은 전기가 들어오고 한 선은 전기가 안 들어오는 선입니다. 결론적으로 전기가 들어오는 선이 전등으로 가면은 LED 등은 그 전기를 받아들여서 불빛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등을 달았는데 저녁에 보니까 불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희미하게 불빛이 보이고 스위치를 껐는데도 불이 안 꺼지고 희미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반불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될 경우 반불이 들어올 경우 집집마다 벽에 보면은 분전함이 있습니다. 이 분전함을 여시고 이 안에 보시면은 큰 주 차단기가 있고 옆에 작은 차단기가 있습니다. 큰 차단기는 놔두시고 옆에 작은 차단기를 이렇게 하나씩 내려 보시면은 그 중에 차단기 하나가 전등하고 연결되어 있는 차단기가 있습니다. 요게 만약에 전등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면은 요 차단기를 내리시고 요 함을 열고 요 밑에 보시면은 전선이 예를 들어서 검정 빨간 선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앞쪽에는 검정, 뒤쪽에는 빨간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좌우를 바꿔주시면은 반불이 찾아듭니다. 요렇게 빼시고 요렇게 빼시고 작업을 하실 때는 차단기를 꼭 내리고 하셔야 됩니다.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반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혹시 저녁에 불이 꺼지지 않고 희미하게 들어온다면은 이 방법을 쓰시면은 거의 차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